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아름다운 봄날 벚꽃이 흐드러지게 핀 전국 어디에서나 아름다운 훈풍을 느낄 수가 있고 아름다운 꽃을 볼 수 있는, 특히 남쪽에서는 이 벚꽃을 볼 수 있고 개나리를 볼 수 있는 정말 아름다운 계절에 공부하시는 분들은 좀 많이 힘드시죠? 공부하시는 분들 응원드리고요. 힘내시라고 제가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저희 구독자분 게르님께서 주신 댓글을 가지고 누전됐을 때 이 제트씨티의 경보가 울렸을 때 어떻게 빠르게 대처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해 볼 건데요. 먼저 여러분들께 영상 강좌 시작하기 전에 두 가지에 대해서 양해 말씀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제 컴퓨터가 메모리 사양이라든지 씨피유 사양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는데 이 쓰리디 프로그램이라는 것이 워낙 리소스를 많이 먹다 보니까 화면 전환이 빨리빨리 안 될 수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한 이해를 해주시고요. 여러분들 좋은 댓글들 많이 달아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그리고 격려해 주시는데, 제가 여러분들 댓글을 다 이렇게 영상 강좌로 풀어낼 만큼 그렇게 시간이 없다라는 거, 이 부분에 대한 양해를 해 주시고요. 여러분 질문 중에서 현장에서 바로 대처할 수 있는 지금 필요한 부분, 게르님 같은 경우는 지금 이런 질문을 하셨다는 것이 본인이 관리하는 그런 건물의 수변전 설비에 어떤 경보가 울렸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제가 답변을 빨리 해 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선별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주신 댓글은 하나하나 다 소중한데요. 단지 제가 시간이 없는 관계로 선별을 해서 이렇게 천천히 시간을 가지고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은 해드린다는 거, 이 두 가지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게레님께서는 아마 며칠 전에 올렸던 영상 ZCT, 즉 영상변류기의 동작 원리를 보고 지금 댓글을 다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지금 시청을 하시는 분들 중에는 제가 앞전에 올렸던 제트씨티의 동작 원리를 안 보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죠. 그래서 앞전에 보신 분들은 좀 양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초보자 분들 내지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트씨티의 원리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드리고요. 어, 게르님이 주신 그 댓글에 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게르님 댓글을 먼저 읽어볼까요? 누전이 됐을 시 빠르게 대처하는 방법이나 테스트기가 없을 때 제트씨티에서 한 가닥씩 분리를 하면서 누전되는 상을 찾아도 문제가 없을지 궁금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심각한 문제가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 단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차단기를 안 내리고 특히 중성선을 먼저 분리를 시켰을 때, 오른편에 보실까요? 이 부분이 엠씨씨비죠. 엠씨씨비는 Molded Cased Circuit Breaker죠. 배선용 차단기입니다. 이 배선용 차단기에서 이 제트씨티에서 ELD, Earth Leakage Detector죠. 누전 경보기에 경보가 울렸다고 해서 지금 게르님 말씀처럼 만일 차단기를, 물론 차단기를 안 내리고 작업하는 경우는 없겠지만요. 그래도 혹시나 혹시나 모르는데 이 차단기를 내리지 않는 상태에서 특히나 중성선을 먼저 분리를 하게 되면 진짜 어마어마한 일이 발생되기 때문에요. 물론 모든 작업은 첫 번째도 안전, 두 번째도 안전, 세 번째도 안전이죠. 그 중에서도 특히 조심해야 되는 부분은 뭡니까? 안전장구를 착용을 하시고 유자격자가 이런 수변전 설비를 점검을 하셔야 되고, 세 번째 중요한 사항이 이 인 일 조가 돼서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제가 이 쓰리디 그래픽에 대한 설명을 잠시 드리고, 그리고 게르님께서 주신 질문에 대한 다, 질문에 대한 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티비죠. 터미널 블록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할게요. 하나하나 설명을 한 다음에 총괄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이 단자대는 상부와 하부를 이렇게 연결해 주는 것으로 되어 있죠. 엘원, 엘투, 엘쓰리 중성선. 그래서 엘원은 무슨 색깔이죠? 갈색이죠. 엘투는 흑색, 엘쓰리는 회색, 흰색처럼 보이나요? 회색입니다. 그리고 N은 중성선은 파란색입니다. 갈, 흑, 회청 시험에 많이 나오는 부분이니까 이해를 해주세요. 이 단자대는 무슨 역할을 하느냐? 단자대 일 차는 도화로 가요. 이런 선들이. 그래서 도화에 있는 버튼 스위치, 파일럿 램프, 그리고 각각 게이지 있죠. 전압계, 전류계, 역률계, 어, 전력계 이런 데 연결하고요. 일 차에는. 그리고 이 차에는 이 제어반과 연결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제어반의 부품들과 도화에 있는 그런 지시계 내지 버튼 스위치와 연결을 하는 것이 터미널 블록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받은 전압은 삼백, 삼상 사선식 삼백팔십 볼트입니다. 엘원과 엘투를 재면 삼백팔십 볼트 순간전압이죠. 엘투와 엘쓰리도 삼백팔십 볼트, 엘원과 엘쓰리도 삼백팔십 볼트 순간전압, 그리고 엘원과 중성선 이백이십 볼트, 엘투와 중성선 이백이십 볼트, 엘쓰리와 중성선 이백이십 볼트죠. 그래서 이렇게 단자대와 MCCB, 아까 말씀드렸죠. Molded Cast Circuit Breaker, 여기 일 차와 연결이 되면 이 차단기는 두 가지 역할을 하죠. 스위치 역할과 차단 역할을 하는 거죠. 스위치 역할을 뭡니까? 인위적으로 이 전체적 이 메인 차단기입니다. 이 메인 차단기를 on, off, 차단과 투입을 인위적으로 어떤 작업을 하기 위해서 사람이 인위적으로 on 하거나 off, 이것을 스위치 역할을 하고요. 그럼 차단기 역할은 뭐죠? 차단기 역할은요, 이 지금 배선용 차단기 하단부에 어떤 전체적인 문제가 있을 때 후비 보호, 그러니까 뒤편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상 전류나 단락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렇죠. 이곳에서 차단을 시키는 역할을 차단기 역할이죠. 이 두 가지를 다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배선용 차단기고요. 스위치는 어떻게 돼요? 고장 전류를 끊지를 못하죠. 그 부분이 차단기와 스위치가 다른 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배선용 차단기는 일 차에 각각 엘원, 엘투, 엘쓰리 중성선 확대해서 보도록 할까요? 엘원은 엘원 이 차, 엘투 일 차는 엘투 이 차, 엘쓰리 일 차는 엘쓰리 이 차, 그리고 중성선은 중성선대로 각각의 접점, A 접점이죠. A 접점으로 이 노브를 위로 올리면 각각의 접점들이 붙고요. off로 내리게 되면 차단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얘기, 중요한 거 있습니다. 만일 이 하단부 쪽에 과전류나 단락으로 문제가 생겼을 때 이 차단기가 완전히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요. 중간 정도 걸립니다. 그죠? 왜냐하면 지금 후방, 어, 후방, 후단 쪽에 문제가 있으니까 전기안전자 관리께서는 후단부에 있는 문제를 정리를 하고 밑으로 내린 다음에 위로 올려주세요. 그래서 밑으로 완전히, 그죠? 내렸다가 올려야 올라가요. 일종의 안전장치죠. 그래서 엠씨씨비는 그런 기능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엠씨씨비를 지난 전기는 이제 ZCT를 관통을 하는데요. 우리 전기 규정의 사십이 조인가요? 전기관계법규 사십이 조에 보면 중성선이나 접지측에는 차단기를 설치하지 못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곳이 이 중성선이 안 끊어지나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차단이 됩니다. 예외 규정이 있습니다. 예외 규정이 있기 때문에 이 배선용 차단기 중성선은 차단됩니다. 엘원, 엘투, 엘쓰리, 엘포가 모두 이 ZCT를 관통했어요. 씨티는 어떻게 돼요? 한 선씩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죠. 제트씨티와 씨티는 생긴 것은 비슷하지만 씨티는 하나의 선에 있는 전류를 읽고요. 이 제트씨티는 삼상 삼선씩 같으면 세 가닥, 단상 같으면 두 가닥, 그리고 삼상 사선씩이면 네 가닥이 다 이곳에 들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기가 흘러가게 되면요, 이 차로 이제 전기가 공급이 됩니다. 이 차로 전기가 공급이 되면 왼편으로 가겠죠. 왼편으로 쭉 가면은, 자, 이 부분이 아까 어디라고 그랬어요? 수변전 설비에 있는 곳이라고 그랬죠. 이 수변전 설비에서 이 왼편에 있는 곳은 상가에 있는 분전반으로 전기를 공급했다, 이렇게 제가 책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변전실에서 저압반에서 나오게 된 엘원, 엘투, 엘쓰리 그리고 이 중성선은 일단 동력반이라고 봐야 되겠죠. 왜? 이곳에 있는 세탁기에 많은 전류를 사용하는 삼상 사선식으로 전기를 공급하기 때문에 일단 저는 동력용으로 봅니다. 자, 하지만 요 밑으로 오게 되면요, 지금 이쪽이 보면은 건물, 어, 건물에 있는 것이고 이쪽에는 수변전실에 있다고 해서 개념을 잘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건물로 온 이 차단기 쪽은 일 차 차단기를 거쳐서 busbar죠. 제가 busbar busbar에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매번 얘기를 했어요. 제발 좀 busbar라 하지 말고요. 저도 뭐 이제 어, 이 전기를 오래전에 배울 때 busbar라고 배웠는데요. busbar가 맞습니다. 이 건물의 주 차단기, 메인 차단기 엠씨씨비죠. 이 MCCB 하단부로는 이렇게 엘원 부스, 아, busbar, 엘투 busbar, 엘쓰리 busbar, 그리고 중성선 busbar가 있습니다. 구리로 되어 있어요. 구리판이죠. 판이 위에서 연결돼서 밑에까지 쭉 연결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거 한번 보십시오. 엘원, 엘투, 엘쓰리 중성선을 보세요. 중성선이 이렇게 떠 있어요. 이 분전반이 철판인데요. 바닥이 철판입니다. 이 분전반에서, 분전반 바닥에서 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떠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이 접지하고 달라요. 물론 여러분들 저하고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중성선이 지금 어디하고 연결되어 있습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이 변압기, 수변전실의 변압기하고 물론 다 연결되어 있지만 이 중성선은 결론적으로는 모든 어떤 누설 전류는 이 변압기로 흘러가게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변압기에서 왔다 생각하면요, 변압기 예전에 중성점 접지를 하죠. 이종 접지를 하죠. 그래서 이 부분이 사실은 변압기에서는 접지하고 커먼되어 있어요. 공토로 잡혀 있어요. 하지만 음, 이 부분이 이렇게 배선용 차단기를 거쳤을 때는요, 변압기에서는 어쩐지 모르지만 일단은 이곳에, 그죠, 분전반에 온 그런 어, 간선을 통과해서 차단기에 연결된 중성선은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분리시킵니다. 분리시키고요. 자, 접지를 보세요. 접지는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동부스바를 통해서 이 분전반의 바닥에 피스를 박아서 딱 붙여놨어요. 어, 통하도록, 전기가 통하도록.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분전반의 이 철판은 어디로 갈까요? 접지함으로 가겠죠. 그래서 접지함으로 가서 땅으로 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상가에 있는 땅에 접지봉을 박아서 그쪽으로도 전류가, 누설 전류가 흘러도록 되어 있죠. 자, 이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것은 두 가지를 봐야 되겠죠. 첫 번째, 이 엠씨씨비는 삼상 사선식이라는 것, 그리고 두 번째, 이 부분 중성선은 플라스틱으로 해서 절연되어 있다. 공중에 떠 있다. 그리고 접지선들은, 접지 busbar는 이렇게 분전반 바닥에 붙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이곳에 잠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상 사선식의 차단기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을 좀 제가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자, 확대를 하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상가의 이 메인 분전반에서 엘원, 엘 투, 엘 쓰리 그리고 중성선의 busbar에서 각각 분기회로가 있는데요. 이 분기회로를 여러분들 잘 봐주세요. 이 분기회로는, 자, 이 부분은 제가 세워서 볼게요. 이 첫 번째 이 분전반에 있는 첫 번째 있는 삼상 사선식 사극짜리 엠씨씨비는요, 이 층 전원으로 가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층 전원에서 이 층에 있는 또 다른 호실에 있는 전기를 공급을 합니다. 그리고 밑으로 오게 되면요, 누전 차단기 일 번에서 왼편으로 보시게 되면 부하가 있는데요. 세탁기 일 번에 있는 이 세탁기 코일에 전원이 공급이 돼요. 여기에 있는 엘 원이죠. 엘 원이 전원이 공급이 돼서 코일이 이렇게 감겨져서 이렇게 연결돼서 이렇게 연결돼서 중성선과 연결되고요. 이곳은 세탁기 이 번입니다. 제가 그림을 그리다가 일 번으로 그냥 했네요. 그죠? 세탁기 이 번은 두 번째 누전 차단기에서 두 번째 누전 차단기에서 당연히 이백이십이 되겠죠. 그리고 세 번째도 마찬가지입니다. 세 번째 세탁기도 세 번째 누전 차단기에서 엘 쓰리에서 받았죠. 이 부분에 대한 정리를 잠시 할게요. 첫 번째의 세탁기는 첫 번째 누전 차단기에서 이곳에 보시게 되면 엘 원과 중성선을 받았죠. 이백이십 볼트겠죠. 상전압입니다. 두 번째 누전 차단기는 엘 투 흑색이죠. 엘 투에서 받고요. 중성선에서 받았어요. 또 세 번째의 세탁기를 보게 되면 세 번째 누전 차단기에서 엘 쓰리 회색에서 일 차를 받고요. 중성선에서 일 차를 받았어요. 이렇게 우리가 분기회로에서 차단기를 해서 부하를 분기시킬 때는요, 상별 균형을 맞춰줘야 돼요. 아니 불평형이 생기죠. 이렇게 안 맞춰주면요, 불평형이 생기기 때문에 오른쪽에 또 차단기들이 분기한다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엘 원과 엘 투와 엘 쓰리에서 그 분기하는 회로 개수가 똑같거나 또는 균형을 맞춰야 됩니다. 그래서 불평형이 생기지 않겠죠. 이렇게 만드, 이렇게 공급한 전원이 있고요. 세탁기 하단부에 보시게 되면 이 세탁기에는 세탁기 외함이 있겠죠. 이 외함에서 각각의 접지를 잡아서 이곳에 보시게 되면 이 분전반에 있는 접지 부스바로 이렇게 일 번 세탁기, 이 번 세탁기, 삼 번 세탁기 이렇게 해서 접지를 잡았어요. 물론 이렇게 안 하고 여기서 한 가닥 나가고요. 여기 잡고 common, common 잡아도 되겠죠. 그렇게 잡는, 잡아도 되긴 되지만 만일 이 세탁기와 이 세탁기가 접지가 서로 끊어져 있다라면 하나의 선이 가는 것은 위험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각각의 세탁기에 이렇게 접지를 잡아주면 제일 퍼펙트한 전기공사가 되겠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제 설명이 끝났으니까 게르님의 댓글로 돌아가 보도록 할까요? 게, 어, 게르님께서 경험이 있으신지는 모르겠는데요. 이런 질문을 주셨다는 것은 아마도 수변전 설비에 근무를 하신다고 봐야 되겠죠. 근무를 하고 있는데 본인이 근무하는 그 수변전 설비 저압반에 있는 이엘디에서 경보가 울렸단 말이에요. 그럼 이 경보가 왜 울리느냐? 자, 그 시뮬레이션을 보도록 하세요. 지금 세, 세 개의 세탁기 중에서 일 번, 이 번, 삼 번은 지금 아무런 표시가 없죠. 제가 삼 번의 세탁기, 일 번이요, 삼 번이라고 해주세요. 이 삼 번의 세탁기에서 보면 이렇게 부하를 따라가면요, 엘 쓰리의 이 세탁기 엘 쓰리 부분에 뭔가 돌아가는 게 보이죠? 이게 자기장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 차는 다시 일 차와 연결되어 있겠죠. 당연히 차단기를 올려두었으니까 이렇게 일 차로 가게 되면요, 일 차에 있는 이 엘 쓰리, 엘 쓰리에 있는 이 busbar를 타고, 또 busbar라 그러려고 합니다. 이 busbar를 타고 쭉 올라가게 되면 이 차단기 올라가 있습니다. 이 차단기 일 차를 타고 이렇게 가-, 선을, 간선을 따라가죠. 이걸 간선이라고 그래요. 이 간선을 따라서 이렇게 가게 되면 왼편을 보십시오. 어, 오른편을 보십시오. 오른편에 보시게 되면 이 부분이 있죠. 이 부분에 ZCT를 야가 관통을 하죠. 관통을 해서 메인 차단기, 이 수변전실의 저압반에 있는 메인 차단기를 거쳐서 이 차단기의 일 차를 거쳐서 어디까지 가냐면요, 변압기까지 가요. 자, 이런 현상이 발생이 됐을 때 이 ZCT의 경보가 울려요. 이 경보가 울렸을 때 참 난감하죠. 난감하긴 하는데 왜 <laughs> 울려야 되는지 알아야 되겠죠. 그죠? 도대체가 이 이엘디가 왜 울릴까? 그 원리를 알아야 여러분들 처리가 되겠죠. 원인이 있고 결과가 있다면 그 원인을 파악을 해야 결과를 알 수 있고요. 그 결과를 알아야 우리가 처리를 할 수 있으니까, 자, 잠시 이 ZCT의 동작 원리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ZCT의 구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ZCT는 이렇게 돼 있어요. 이 ZCT는 코일을 이렇게 감, 감아 놓았습니다. 이 코일을 감아 놓아서 코일 하나를 이곳에 연결을 하고 이 접점에 연결을 하고요. 또 반대편에 있는 코일의 끝을 이곳에 연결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ZCT는 Zero Phase Current Transformer죠. 말 그대로 이 선 중에 삼상 사선식의 네가닥 중에 하나라도, 그죠? 전류가 발생이 되면 그 전류의 편차만큼 이곳에서 이 코일에 읽게 돼 있어요. 어떤 걸로요? 앙페르의 오른손의 법칙에 의해서 이 어떤 선에서 생긴 자기장을 읽는 것이죠. 그러면 자기장이 왜 생길까요? 자, 이런 게 있어요. 물론 여러분들께 이 설명을 드리려면 좀 꽤 복잡한데요. 삼상 사선식에서요. 이 삼상은 엘원 갈흑 회청입니다. 이 세 개가 핫선이죠. 전원이 살아있는 핫선이고요.
이 파란 선은 핫선과 어느 상에도 소속되어 있지 않는 중성선, 뉴트럴이죠. 지금 이 구조가요, 제가 그림을 따로 그려드리면 좋은데 지금 그릴 수가 없어서 말, 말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이 엘원과 엘투가 백이십 도의 위상이 있고요. 엘투와 엘쓰리가 백이십 도의 위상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엘원과 엘쓰리가 그러니까 각각의 상들이 백이십 도의 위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위상을 묶어낸 것이 바로 이 중성선이죠. 하지만 이 중성선도 뒤에 이 하단부에 부하가 없을 때 이곳에 전원이 없는 것이죠. 어떤 부하라도, 이 중에 어떤 부하라도 부하가 연결이 되면 중성선이 전력선이 돼요. 그래서 저번에 어떤 분께서 여쭤보시기를 삼상 사선식에서 중성선을 빼고 이렇게 세 가닥을 관통시켰을 때 ZCT가 동작이 되느냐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렇게 해서는 동작을 할지는 모르겠지만은, 왜냐하면 삼상 삼선식에도 세 가닥이 들어가서 이 동작이 되거든요. 동작은 되지만 이 엘원과 엘투와 엘쓰리의 백이십 도의 전체 합은 삼백육십 도니까 벡터의 합으로 치면 제로가 되는 것이죠. 그 제로가 되는 점을 이 중성선을 묶어냈기 때문에 이 세 가닥과 중성선은 키르히호프의 제일 법칙에 의해서 나가는 전류, 그러니까 이 회로에, 이 회로를 통해서 이 부하를 통해서 들어가는 전류와 전체적으로 사용을 하고 돌아오는 전류의 합은 같다. 이게 키르히호프의 제일 법칙이죠. 그래서 키르히호프의 제일 법칙처럼 엘원, 엘투, 엘쓰리 중성선은 어떤 복잡한 방법으로 들어가고 나오고를 하는데요. 어디로 갑니까? 이 부하에서 변압기 쪽으로 들어갔다 나왔다를 하는데요. 그 중에서 만일 엘원이 누전이 되거나 엘투가 되거나 엘쓰리가 누전이 된다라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할게요. 지금 저는 엘쓰리가 누전이 됐다고 어, 지금 시뮬레이션을 했죠. 지금 엘쓰리가 누전이 됐다고 좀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엘쓰리의 누전이 발생을 했다 그러면, 자, 각각 이곳에 삼 암페어, 그리고 엘원이 삼 암페어, 엘투가 삼 암페어, 엘쓰리에 삼 암페어가 들어갔는데요. 엘원과 엘투는 정상적이었어요. 엘쓰리에서 세탁기에 연결된 부분이 일 암페어가 만일 누전이 됐다라면 일 암페어는 흘러버리고 이 암페어가 돌아 나오겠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엘원과 엘투와 엘쓰리와 중성선이 이루던 백이십 도의 벡터의 합이 깨질 뿐 아니라요. 이 엘쓰리에서 일 암페어만큼 작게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곳에 그 차이만큼 일 암페어만큼 이곳에 자기장이 생긴다라고 제가 이곳에 지금 그림을 그려둔 겁니다. 지금 이 부분이 있죠.
이 뱅뱅뱅 돌아가는 거, 앙페르의 오른손의 법칙에 의해서 돌아가는 이 자기장은 결론적으로 키르히호프의 제일 법칙에서 나온 일 암페어 전류가 뱅뱅 도는 겁니다. 이렇게 돌아가는 자기장은 이곳에 있는 ZCT에 있는 이 코일이 읽게 되는 거고요. 이 코일이 읽자마자 양 단자 K와 L 단자는 이 이엘디로 신호를 보내서 만일 이 부분이 ZCT의 분기회로가 세 번째다. 그러면 이곳에서 불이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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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경보가 울림으로써 이 ZCT 라인 쪽에 누전이 됩니다라고 경보를 울려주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경보가 울려요. 이렇게 경보가 울리게 되면 참 황당하죠. 어느 부분이 누전이 되는지 어, 금방 알 수 있는 부분은 아니니까요. 제가 지금 그림은 이곳에서는 이렇게 간단하게 그렸지만요. 사실은 건물에 있어서 그 부하의 종류 그리고 간선들의 개수가 엄청나게 많죠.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찾아서 처리할 것이냐. 여러분들 간단하게 처리하는 방법이 있어요. 전기안전관리자뿐만 아니고 전기 자격증을 공부하시는 분들도 이 ZCT의 원리를 알면서 특히나 전기 실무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잘 들어두시기 바랍니다. 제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꿀팁을 알려드리기 전에 그 원리를 알려면 전반적으로 다시 한번 간단하게 집약을 시켜서 설명을 드리고요. 대처 방법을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세 번째 세탁기가 누전이 된다고 그랬죠? 그 부분 먼저 볼까요? 세 번째 세탁기. 세 번째 세탁기에 누전이 발생이 돼서 이 암페어가 돌아갔어요. 삼 암페어가 공급됐다고 그랬죠? 각각의 이 누전 차단기에 삼 암페어가 삼 암페어, 삼 암페어, 삼 암페어가 공급이 됐는데 지금 세 번째는 삼 암페어가 들어가서 나오는데 이 코일에 문제가 발생이 돼서 이 코일과 연결된 이 세탁기 외함 쪽으로 충전 전류가 흘러서 그 충전 전류가 이렇게 접지를 통해서 이렇게 샜다는 거, 흘러갔다는 거. 그래서 지금 이 세 번째 연결돼 있는 세 번째 세탁기와 연결되어 있는 접지 부분에 이렇게 뭐가 뱅뱅뱅 돌아가죠. 앙페르의 오른손의 법칙에서 자기장이 돌아가는 겁니다. 이 자기장이 몇 암페어입니까? 일 암페어가 지금 이 접지 busbar로 흘러오게 되면 이 접지 버스, busbar는 분전반으로 흐르게 되고요. 이 분전반은 어디 연결되어 있어요? 이 건물에 있는 땅에 있는 접지봉, 박아놓은 접지봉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일 암페어는 땅으로 흘러가고요. 이 암페어는 돌아 돌아가는 것이죠. 다 돌아 돌아갑니다. 그래서 엘 쓰리에 누전이 생겼기 때문에 지금 이 엘 쓰리에 표시된 거는 뭐라고요? 이 엘 쓰리에 있는 이 회색 전선에 자기장이 이 암페어가 돌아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일 암페어만큼 차, 어, 차이가 생겼다. 그 차이가 다시 이 누전 차단기를 거쳐서 busbar를 거쳐서 이 메인 차단기죠. 이 메인 차단기를 거쳐서 돌아서 쭉 갑니다. 이렇게 돌아오게 되면요, 이것이 뭐라, 간선이죠. feeder죠. Feeder. 이 feeder 어디로 가요? 오른편에 있는 이 수변전실의 저압반으로 가게 되면 이 제트씨티를 아까 관통한다고 그랬죠. 제트씨티를 관통하게 되면 이 제트씨티에 관통하자마자, 그죠? 이 엘쓰리의 자기장이 일 암페어만큼 그 차이만큼의 자기장이 발생이 되면 바로 이엘디에 아, 누전이 발생됐다, 큰일 났다 이렇게 하면서 경보가 울리게 되죠. 경보가 울리게 되면 이 일 암페어만큼의 차이는 어디로 간다고요? 변압기로 간다고 그랬어요. 자, 이제 그 대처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일 좋은 방법은 이 수변전실의 저압반에 있는 이 메인 차단기를 내리고 뒷부분을 쭉 누전을 잡아가면은 훨씬 수월하겠죠. 하지만 여러분들 여기서 조심하셔야 될 게 있죠. 각각의 차단기를 내리고 작업을 할 때는 항상 순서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셔야 되겠죠. 자, 보십시오. 지금 왼편에 있는 부분들이 말단이고요. 그 위에 바로 이 차단기가 있고요. 수변전실에 있는 저압반의 차단기가 있죠. 만일 작업을 하실 때는 이곳에 있는 누전 차단기를 먼저 내려야 되겠죠. 그리고 이 층에, 이곳에 이 층으로 가는 주 차단기라고 그랬죠. 이 층으로 가는 것은 이 층에 있는 말단의 차단기들을 다 내리고 그 다음에 이 층을 여기 있는 메인 차단기를 내려야 되고요. 이 하단부에 있는 누전 차단기를 각각 내리고 그 다음에 이 분전반에 있는 배선용 차단기를 내린 다음에 수변전실로 와서 저압반에 있는 배선용 차단기를 내려야 되겠죠. 자, 올릴 때는 어떻게 합니까? 올릴 때는 이 수변전실에 있는 배선용 차단기를 먼저 올리고요. 그 다음에 뒤로 와서 분전반에 있는 메인 차단기를 올리고 그 다음에 이 층에 있는 차단기를 올린 다음에 각각에 있는 이 층에 있는 차단기를 올리고요. 그리고 누전 차단기도 마찬가지로 이 차단기가 먼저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이 각각의 차단기들을 바로 올리지 말고요. 한 사람이 올리게 되면 하나씩 이렇게 약 삼 초나 오 초 정도 시간을 두고 차단기를 올리는 것이 중요하죠. 자, 이렇게 이제 여기까지 우리가 작업을 했습니다. 이제 서서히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할게요. 만일 이런 누전 경보기 earth leak detector의 경보가 울렸다 그러면 아까 제가 이 인 일 조로 작업을 하시라고 그랬죠. 한 분을 이 순, 어, 수변전실의 누전 차단기가 제트씨티가 있는 판넬 앞에 서 계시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한 분께서는 이 세탁기가 있는 분전반으로 가는 것이죠. 자, 그러면 자, 이 인 일 조가 됐어요. 이 수변전실의 저압반에 한 분이 서서 지금 계십니다. 한 분이 이쪽에 오셨어요. 이쪽에 오셨으면 아까 뭐라고 그랬습니까? 차단기를 하단부부터 내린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 층에 있는 말단에 있는 차단기를 내리고요. 이곳에 있는 차단기를 내려야 되겠죠. 먼저 서로 통화를 하시면서 이 층에 있는 말단 차단기를 내려보는 거예요. 내려봐서 만일 이 층에 있는 말단의 차단기들을 내리니까 경보가 꺼졌다 그러면 이쪽이겠죠. 그 다음에 말단에 있는 차단기를 다 끄고 메인 차단기를 끄면 뭐 같은 거니까 상관이 없겠죠. 그래서 이 층으로 가는 메인 차단기를 껐을 때 이 누전 경보가 멈췄다면 당연히 이쪽에 누전이 되니까요. 이 층을 누전 체크를 해보면 되겠죠. 지금 게르님께서는 장비가 없이 지금 어, 체크하는 걸 물어보셨어요. 그 다음에 누전 차단기 일 번을 내려보고요. 조금 이따 누전 차단기 이 번을 내려보고 누전 차단기 삼 번을 내리면 각각의 내렸을 때 이 누전 경보기가 만약 리셋이 되면 울리지 않으면은 지금 이거 이엘디죠. 이 누전 경보기에 자동 복귀라는 버튼이 있으면 자동 복귀를 눌러 놓으셔야 여기가 복귀가 됐을 때 이 복귀가 됩니다. 아시겠죠? 그 부분 꼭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 층을 내렸을 때 경보가 정지가 되는가, 그리고 각각의 이 세탁기와 연결된 부분에서 누전 차단기를 내렸을 때 경보가 울리는가, 그러면 이 메인 차단기를 한번 내려봐야 되겠죠. 자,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계속 이 경보가 울린다라면 이 수변전 설비 저압반에서 분전반까지 오는 이 간선이 잘못됐다는 얘기죠. 이 부분은 뭐 어쩔 수가 없는 거죠. 이 차단기를 내리고 누설 전류를 측정을 해보거나 메가 테스트를 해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여러분들과 게르님께서 주신 댓글을 가지고 우리 누전경보기 earth leakage detector가 동작을 했을 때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김종곤 티비였습니다.